입안이 바짝 마르고 잘 때는 더 심해 몇 번씩 일어나 입을 추려야 합니다. 이런 와중에 혀도 약간씩 갈라지면서 화끈거리네요. 병원에서 처방해준 약을 먹으면 입속은 약간 편한 것 같은데 속이 쓰리고 소화도 더 안 돼요. 혀 화끈거릴 때 찬물 마시면 좀 나은 듯 하나 속은 더 안 좋습니다. 저의 구강건조와 혀 화끈거림에 대한 조언을 구합니다.
안녕하세요. 위강한의원 노원점 김상진원장입니다. 입안에 침이 부족하게 되면 혀가 화끈거리고 입안이 건조한 구강건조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구강건조증의 경우 혀의 백태가 심해지기 쉽고 진균 감염이 잦으며 입냄새도 심해지기 쉽습니다. 구강점막이 위축되고 구강궤양 및 충치도 잘 생깁니다. 입술도 마르고 입술 가장자리에 염증도 잘 생깁니다. 구강건조증은 첫째, 쇼그렌증후군, 당뇨, 빈혈, 영양결핍, 소화기능 문제로 인한 위식도역류질환, 둘째, 항히스타민제, 일부 고혈압치료제, 이뇨제 및 항우울제를 포함한 정신과 약물복용, 셋째, 구강호흡, 넷째, 스트레스로 인한 자율신경실조, 노화, 과로, 수면부족 등의 다양한 원인이 있습니다. 구강건조는 한의학적으로 구조증이라 하며 화열과다나 진액부족을 주된 원인으로 봅니다. 구강은 여러 장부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장부들의 기능이 유기적으로 잘 운용될 때 침의 생성과 분비도 원활하게 되어 구강건조의 예방 및 치료가 가능할 것입니다. 상담자분의 경우에도 균형이 흐트러진 장부를 찾아 정상회복시키면 구강건조증이든 혀 화끈거림이든 잘 치료되리라 생각합니다. 가까운 한의원에서 충분한 상담과 필요한 치료로 쾌유하시기 바랍니다. 구강호흡 방지, 편한 마음, 충분한 휴식, 바른 식습관과 생활관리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김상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